친구에게 물었습니다. 너는 새해 목표가 뭐냐? 그러니까 이렇게 답변했습니다. 작년에 실패한 목표가 있는데 그거 다시 도전해 보려고. 그 친구가 다시 물었습니다. 그럼 작년의 목표가 뭔데? 그러니까 이 친구 답변이 재작년에 실패한 목표야. 성도 여러분, 우리도 보면 해마다 새로운 목표를 새해에는 계획하기도 하고 목표를 세우기도 합니다. 그런데 늘 실패하고 또 그 목표대로 완성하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성도로 살아간다는 것은 내가 하나님 앞에 세운 목표를 날마다 해마다 늘 되풀이되고 반복되는 그런 삶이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 세운 목표를 하나님이 이루어 주시고 완성하게 하시고 우리가 새로운 시간을 새롭게 써내려갈 수 있도록 역사하실 수 있다는 것을 오늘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해마다 되풀이되는 새해가 아니라 진짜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로 새롭게 써내려가는 역사를 한번 써보고 싶지 않으십니까? 그렇게 예, 아멘, 감사합니다. <laughs> 그런 마음이 있으면 아멘 해주셔도 좋습니다. 새롭게 새로운 피조물로, 여러분 똑같이 반복되는 새해 말고 진짜 새해를 한번 써내려가는 복된 올 새해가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그 비결을 오늘 본문이 소개하고 있습니다. 자, 15절을 볼까요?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런즉 시작. 그런즉 너희가 어떻게 행할지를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없는 자같이 하지 말고 오직 지혜 있는 자같이 하여. 두 종류의 사람이 있다는 겁니다. 지혜 없는 사람, 그렇게 살지 말고 지혜 있는 자처럼 살면 좋겠다. 어떻게 행할지 자세히 주의하여 보라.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에도 보면 목표 없이 살아가는 사람은 하루가 어떻게 지나가는지 별로 대수롭지 않습니다. 그런데 목표를 분명하게 갖고 있는 사람은 순간순간이, 시간이 1분 1초가 아깝습니다. 특히 성도 여러분, 진짜 그리스도인의 본분이 무엇인지, 진짜 그리스도인의 삶의 목적이 무엇인지 분명하게 내가 안다면 내 삶은 달라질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의 목적이 뭘까요? 내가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우리 삶의 목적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사는 겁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를 통해서 이루시기 위해서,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이루시기 위해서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그럼 이 하나님의 의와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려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거기에 대한 준비를 잘했던 사람, 두 사람을 예로 들면, 한 사람은 여러분 엘리야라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갈멜 산상에서 하늘에서 불이 떨어지게 했던 사람, 그 엘리야, 그가 얼마나 믿음으로 하나님 안에서 준비했는지, 그의 기도와 그의 말씀으로 철저하게 준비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준비된 엘리야를 통해서 하나님은 하늘에서 불이 떨어져서 응답해 주시는 역사들을 모든 백성이 보게 하셨습니다. 또 다윗이라는 사람도요, 여러분 그냥 우연하게 물맷돌 던져갖고 골리앗 죽인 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하나님의 이름을 의지해서 나갈 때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고 하는 확실한 믿음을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그가 돌팔매질 하나는 분명하게 할 수 있는 능력을 늘 준비했던 겁니다. 그것이 골리앗과의 전투에서 대승리를 거둘 수 있었던 비결이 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그러면 새해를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정말 새로운 삶을 살아가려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한마디로 먼저 결론부터 제시하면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면, 하나님 우리에게 성령을 충만함을 부어주시면, 이 성령의 충만함을 내가 받게 되면 이 성령의 충만함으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을 사도 바울은 경험했기 때문에 에베소 교회 성도들뿐만 아니라 오고는 모든 성도들에게 오늘 본문을 기록해서 편지로 보낸 겁니다. 예, 성경으로 기록되어서 오늘 우리가 읽고 듣게 된 겁니다. 성도 여러분, 가장 성령의 충만함을 위해서 기본적인 것이 뭘까요? 그것은 말씀과 기도에 힘쓰는 겁니다. 앞서 기도하신 장로님의 기도에서 나왔는데, 여러분 우리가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면 성령으로 내게 충만하게 하십니다. 근데 이게 한 번만 성경 붙잡고 기도하는 게 아니라 날마다 틈날 때마다 아침에 일어나서 가장 먼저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 말씀을 듣는 시간을 가지십시오. 그리고 하나님 말씀하신 그 말씀을 붙잡고 하루를 살아가는 겁니다. 그리고 그 말씀에 붙들려서 하루를 살아가게 되면 그 삶이 성령의 충만한 삶으로 살아가게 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말씀을 붙잡고 기도로 하나님 앞에 서게 되면 하나님은 우리의 삶 속에 역사하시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멋진 연주를 하게 하시고 멋진 전시회를 열게 하실 것입니다. 나는 할 수 없지만 하나님이 그렇게 하실 것을 말씀하신 겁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교회에 부흥 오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부흥도 그냥 한순간 와 고함을 지르고 성령으로 가면 충만함을 받으라 이렇게 외친다고 부흥이 오는 게 아닙니다. 그렇게 열심으로 헌신하고 봉사한다고 부흥이 오는 것도 아닙니다. 부흥은 하나님에게 달렸습니다. 우리 모두가 하나님 말씀으로 붙잡혀서 하나님 말씀을 붙들고 기도할 때, 그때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아십니까? 그때 살 소망이 끊어지고, 바로 응답하시는 게 아니라 살 소망이 끊어지고 도저히 회복할 수 없을 것 같은 절망의 순간이 찾아옵니다. 말씀 붙잡고 기도하는데 찾아옵니다. 그때 절망하지 말고 낙심하지 말고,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는데 교회를 떠난다 하는 사람이 생겨나고, 말씀 붙들고 기도하는데 전임 사역자로 온다 했던 분이 또 안 온다고 또 전화오고, 오히려 더 절망스러운 상황이 생겨날 수 있습니다. 그때 낙심하지 마십시오. 오히려 더 말씀에 붙잡혀 기도하는 겁니다. 실망하지 않고 말씀에 붙들고 기도하면 바늘구멍 같은 작은 응답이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지속적으로 말씀 붙들고 기도할 때 하늘에서 불이 떨어지고 죽을 병에 걸린 사람이 낫기도 하고 하나님의 놀라운 부흥의 역사를 일어나게 하시는 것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원래 이 새해에 함께 경험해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무도 나를 알아주지 않는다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 거룩하고 깨끗하게 서서 기도하며 붙들려 하나님 앞에 있으면 하나님의 때가 있는 겁니다. 남 따라하지 마십시오. 남 따라하면 늘 2등입니다. 하나님 내게 하신 말씀 붙잡고 아무도 알아주지 않아도 거룩하게 기도함으로 하나님 앞에 서는 겁니다. 그것을 그 다음 구절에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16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이 세월을 아끼라는 표현은 두 가지 의미가 있는데, 하나는 모든 것 다 하려고 하지 말고 취사 선택하라는 겁니다. 내가 잘할 수 있는 것에 집중하라는 겁니다. 다른 사람한테 잘 보이려고 막 뭘 공부하고 내가 노력하는 것도 다른 사람에게 보이려 할 게 아니라 내가 잘할 수 있는 것에 집중하는 겁니다. 또 세월을 아끼라는 두 번째 의미는 하나님이 주신 기회를 놓치지 말라는 겁니다.
하나님 주신 기회를 놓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민감하여서 하나님의 뜻대로 그 말씀을 붙들고 살아갈 때 하나님의 때에 나를 하나님의 높이시고 독수리처럼 날아오르게 하시겠다고. 세월을 아끼라고. 자, 때가 악하다는 표현은 뭘까요? 이 마지막 시대는 모든 사람들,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뜻을 싫어합니다. 다 자기 마음대로 살려고 합니다. 하나님 뜻을 싫어합니다. 그래서 악하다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하나님의 사람들 아닙니까? 성도가 이 땅에서 복받는 것도 쉽지 않지만 그 복을 계속 유지하는 것도 쉽지 않습니다. 여러분, 성도가 받는 최고의 복은 바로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는 겁니다. 이 성령의 충만함을 날마다 말씀과 기도에 붙잡혀서 계속해서 유지할 때 그 성령의 충만함으로 인해서 내가 축복과 은혜와 생명과 능력의 통로로 하나님께 쓰임받게 되는 겁니다. 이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다음 구절 볼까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17절. 그러므로 시작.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라. 어리석은 자의 반대가 뭐란 말입니까? 주의 뜻이 뭔가, 그것을 이해하라는 겁니다. 아, 주님이 나를 향한 뜻이 뭘까? 그거를 살피고 기도하라는 겁니다. 거기에 집중해서 말씀을 읽고 말씀을 들으라는 겁니다. 주의 뜻이 뭘까? 나를 향한 주의 뜻이. 그게 어리석은 자가 아니라 지혜로운 자로서 새해를 살아가는 방법이라고 지금 말씀하시는 겁니다. 주의 뜻이 뭘까? 나를 향하신 주의 뜻이. 성도 여러분, 하나님 내게 주신 주의 뜻을 딱 붙잡으면, 그걸 붙잡고 계속해서 붙들고 기도하고 나아가면 어떻게 될까요? 인생을 허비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능력이 내게 나타나는 겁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내 삶의 현장에 그것을 끌어당겨서 살아가는 게 그리스도인의 삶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내 삶의 현장에 그것을 끌어당겨 와서 사는 게 성령의 충만함으로 사는 겁니다. 안 믿는 사람들하고 다른 점이 바로 여기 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내 삶의 현장에 끌어당겨서 살아갈 수 있다면 그게 바로 성령의 충만함이라고. 하나님은 이렇게 우리가 살아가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 우리를 향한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을 향한 하나님의 뜻은 최고로 멋지고 아름답고 복된 삶을 살아가기를 하나님은 원하십니다. 여기에 가장 필수적인 게 뭐냐? 성령의 충만함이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한 어머니가 아이와 함께 퍼즐을 맞추며 퍼즐 맞추는 놀이를 했습니다. 근데 퍼즐이 지구 모양인 겁니다. 지구 모양. 근데 어머니는 아이가 야, 이거 지구 모양인데 이거 잘 할 수 있겠나? 라고 생각했는데 아이가 금방 퍼즐을 맞추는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이렇게 빨리 맞췄느냐? 그러니까 아이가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뒤집어 보니까 사람 얼굴이 있었어요. 사람을 맞추니까 세상이 맞춰지더라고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시간을 허비하지 말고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바로 세워지면 세상은 제자리를 찾습니다. 예수를 믿는 성도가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바르게 정립되면 우리나라도 안전한 겁니다. 그 출발점이 내게 있는 겁니다. 성도로 살아가는 내가 하나님과 관계가 바로 정립될 때 그게 하나님의 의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라고 말씀하신 겁니다. 먼저, 가장 먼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가장 먼저 구하여서 하나님의 의와 하나님의 나라가 나를 통해서 이 땅에 이루어지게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게 좋은 방법이 성령 충만인데, 자, 성령 충만 그 다음 구절 바로 나옵니다. 18절 함께 읽겠습니다. 술 취하지 말라. 시작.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술에 지배받지 말고 성령의 지배를 받으라는 겁니다. 성도 여러분, 성령의 지배를 받게 되면 하나님과 나 사이에 막힌 모든 장애가 다 뚫려버립니다. 상수원에서 물이 내 집에까지 도달할 때까지 파이프의 중간에 뭐 막힌 것이 있다면, 녹이 슬었다면 녹물이 날끼고 중간에 구멍이 뚫리면 내 집에까지 도달하지 않는 것 같이 하나님과 나 사이의 통로가 뻥 뚫리는 게 성령의 충만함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은혜가 내게 부어지는 겁니다. 말씀을 들을 때도 내게 하나님 말씀이 폭포수같이 쏟아지는 겁니다. 성경을 읽는데 하나님 말씀이 깨달아지는 겁니다. 하나님 말씀, 오늘 내게 주신 말씀 붙잡고 하루를 살아가는데 삶의 현장에서 그 말씀이 역사하시는 것을 보게 되는 겁니다. 이게 성령 충만이에요. 하나님과 내 사이가 뻥 뚫리는 겁니다. 성도 여러분, 예를 하나 더 들어보면 많은 사람들이 말에 민감합니다. 저도 집사람은 저를 향해서 triple A라 합니다. A형인데 제가 triple A래요. AAA랍니다.
제가 의외로 되게 보기 되게 털털하고 막 이렇게 활동적인 것 같이 보이시는데 제가 굉장히 예민합니다. 그러니까 누가 한마디 하면 그게 하루 종일 생각납니다. 밤에 잠을 못 잘 정도로. 이제 하나님 은혜를 주셔서 제가 잠이 많은 사람이라가 이제 뭐 잡니다. 그러니까 자고 나면 괜찮은데 하여튼 굉장히 예민한 편인데, 성도 여러분, 다른 사람 말 그것 때문에 상처받으면 내 안에 성령의 충만함이 없는 겁니다. 내 안에 성령으로 충만하면 누가 뭐라 해도 그것 때문에 시험 들지 않습니다. 여러분 자신을 들여다보십시오. 내 안에 성령으로 충만하면, 내 안에 사랑과 은혜와 기쁨과 성령과 말씀으로 충만하면 내게 상처 준 말이 들어갈 자리가 없습니다. 튕겨나갑니다. 한번 해보십시오. 그게 성령 충만입니다. 골로새서에 보면 오늘 본문과 매칭되는 이 1장 골로새서 3장 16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그리스도의 말씀이, 시작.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권면하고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여러분 여기 16절에 보시면 오늘 본문의 19절이 뒷부분에 나오는 게 여기 똑같이 나옵니다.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이게 똑같이, 그죠? 근데 다시 본문 보여주십시오. 에베소서 아니 골로새서 보여주십시오. 제일 위에 성령의 충만을 받아라 대신에 골로새서에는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게 하라. 성령 충만은 니꼬로 뭐냐? 하나님의 말씀으로 내게 가득 채우는 게 성령의 충만함입니다. 뭐 내가 갑자기 막 이게 공중으로 내 몸이 붕 뜨고 뭐 그런 거 아닙니다. 그거요, 미신입니다. 그런 거 아닙니다. 성령 충만은 하나님 말씀으로 내가 가득 차는 겁니다. 말씀으로 내가 풍성하기 때문에 다른 게 들어갈 자리가 없는 겁니다. 상처도 튕겨나가고 아픔도 튕겨나가고 모든 삶의 고통도 튕겨나가는 겁니다. 말씀으로 충만하니까 그게 성령의 충만함입니다. 그러면 어떤 현상이 나타난다고요? 19절, 20절, 21절에 찬송 19절, 20절 감사, 21절 뭐죠? 복종. 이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겁니다. 올 한 해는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서 찬송의 삶을 살아가고 감사의 삶을 살아가고 그리고 복종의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찬송은 뭐냐? 찬송은 하나님께는 찬송이 곡조 있는 기도입니다. 그런데 우리들과 사이에서는 19절에 뭐라고 그랬습니까? 찬송을 서로 화답하라 그랬습니다. 찬송이 우리 서로 서로 간에 뭐라고요? 서로 존중의 말을 하는 겁니다.
서로 비판하고 저주하는 게 아니라, 책망하는 게 아니라 존중의 말을 사용하는 겁니다. 19절 다시 보여주십시오. 분명히 얘기했잖아요. 서로 뭐로요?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들로 화답하라고, 서로 화답하라고. 이게 찬송이라고. 찬송의 삶이라고. 하나님께는 내가 찬송을 올려드리는 거라면 우리가 성도 간에 서로 찬송하는 삶이 뭐냐? 서로가 서로를 높여주는 겁니다. 이거를 여기서 이렇게 표현했죠. 야고보서 3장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한 입에서 찬송과 저주가 나오면 안 된다는 겁니다. 11절, 샘이 한 구멍 어찌 단물과 쓴물을 내겠느냐. 여러분, 우리의 입에 찬송만 나오는 입이 될 수 있더라고요. 찬송과 저주가 어떻게 한 입에서 나오겠느냐? 마땅하지 않다. 주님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성령으로 충만하여서 이 저주의 소리는 내게 닫아버리고 찬송의 소리만 나오도록, 상대방을 높여주고 존중하는 말만 나오도록, 이게 찬송의 삶을 살아가는 겁니다. 그 다음 두 번째 20절 감사의 삶인데요. 성도의 감사의 삶, 송고영신 예배 때 제가 한번 말씀드렸죠. 감사는요, 하나님이 내게 주신 그 보물을 내가 발견하는 겁니다. 똑같은 사건을 만났는데도 어떤 사람은 그것 때문에 낙심하는데 나는 그 속에서도 하나님의 나를 향한 감사거리를 찾아내는 겁니다. 그게 감사입니다. 다 안 된다 하는데 그 속에 감사거리를 찾아내는 사람, 그 사람이 감사의 삶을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성도 여러분, 안 좋은 일도 그만하니까 감사하고, 잘된 일은 잘 됐으니까 감사하고. 감사, 여러분 제가 앞에 띄울 테니까 감사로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그러면서, 그럴수록, 그럼에도, 이래도 저래도, 하여간, 일단, 무조건. 그렇습니다. 감사를 모르는 사람, 용서와 사과할 줄도 모릅니다. 감사를 아는 사람이 용서도 하고 사과할 줄도 알고 진짜 그리스도인인 겁니다. 매사에. 그 다음 세 번째가 복종의 삶인데요. 이 복종은 여러분 오늘 본문에 나온 21절 뒤에 22절부터 마지막 6장까지 내용을 보면 가정에서, 직장에서, 부모와 자녀 관계에서, 부부 간에도, 사회생활 하는 데서도 피차 복종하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윗사람이 아랫사람에게 복종하고 아랫사람도 윗사람에게 복종하고 서로 피차 복종하라. 한 젊은이가 나이가 많은 노년에 들어간 이 멘토에게 질문을 했습니다. 내가 이 젊음의 때에 인생을 성공하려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노년의 멘토가 이렇게 답변했답니다. 겸손히 남을 섬기고 서로 존중하며 살아라. 그럴 때 하나님이 네 삶을 높이실 것이다. 성도 여러분, 지난번 송구영신 예배 때 겸손 당회원들이 찬송했는 거 기억하시죠? 내가 강한 것이 아니라 주가 강함을 보여줌이 진정한 겸손. 내가 강한 게 아니라 하나님이 강하시는 것을 보여주는 사람, 이게 진짜 겸손이요, 이 복종의 삶을 살아가는 사람이 진짜 성령으로 충만한 사람이라고 주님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야기 하나 하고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찬송의 CCM 찬송을 새로운 장을 열었던 박종호 씨라고 있었습니다. 이분이 지금은 장로님이신데 이분은 한국의 유명한 이 찬양 사역의 제일 선두주자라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이분이 2018년에 간암으로 투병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간암으로 투병하면서도 찬송을 잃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간이 완전히 망가져서 간 이식 수술을 해야 되는데 딸들, 아들들이 있는데 그 중에 막내딸이 제일 자기하고 닮았답니다. 그래 막내딸의 간을 이식하는데, 여러분, 간 이식하는 게 쉬운 게 아니래요. 생간을 잘라가 아버지한테 붙이는 거예요. 그 생간을 자르면 어떻게 될까요? 죽을 수도 있대요. 막내딸이 그 당시 27살이었는데 그런 생각이 들었대. 막내딸이, 아, 내가 27에 죽을 수도 있겠구나. 그런데 아버지의 이 간 이식 수술 앞에 담대하게 섰답니다. 그래서 아빠가 물어보니까 이 딸이 이렇게 대답하더랍니다. 내가 안 자르면 아빠가 죽잖아. 그래가 수술에 임했는데 수술하는 그 모든 과정 가운데 그 모든 고통의 순간에도 이 박종호 씨 찬송을 잃지 않았답니다. 특히 시편 121편 1절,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이 성경 구절을 붙잡고 찬송했답니다. 나를 지으신 이가 하나님, 나를 부르신 이가 하나님, 나를 보내신 이도 하나님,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 은혜라. 거기서 나온 곡이 이 곡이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령의 충만함으로 찬송하며 감사하며 피차 복종하며 살아가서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이루시는 놀라운 생명의 역사들을 이 새해에 경험하고 누리며 살아갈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다.